오늘은 욥기 5장 말씀입니다. 주위에 보면 시험과 고난을 당하면 하나님을 원망하며 하나님이 계시면 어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냐며 하나님께 원망하는 자들을 볼 수 있습니다. 영적 전쟁은 하나님과 하는 것이 아니라 사탄과 하는 것이 바로 영적 전쟁이죠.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시험하지 아니하시는 분이죠. 우리가 시험 가운데에 우리를 돕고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애쓰시는 분이 바로 성령 하나님이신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그 영적 전쟁 가운데 승리한 자들, 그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일을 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시험을 당하고 고난을 당할 때 그것을 영적 전쟁으로 승리하여 하나님의 일 감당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오늘 욥기 5장 1절 말씀, 너는 부르짖어 보라 네게 응답할 자가 있겠느냐? 거룩한 자 중에 네가 누구에게로 향하겠느냐? 분노가 미련한 자를 죽이고 시기가 어리석은 자를 멸하느니라. 내가 미련한 자가 뿌리 내리는 것을 보고 그의 집을 당장에 저주하였노라. 그의 자식들은 구원에서 멀고 성문에서 억눌리나 구하는 자가 없으며 그가 추수한 것을 주린 자가 먹되 덫에 걸린 것도 빼앗으며 올무가 그의 재산을 향하여 입을 벌리느니라. 엘리바스가 욥에게 이야기합니다. 네가 아무리 부르짖어도 응답할 자가 없을 것이다. 니는 스스로 죄가 없다라고 이야기하지만 의로우신 하나님께서, 공의로우신 하나님께서 네가 죄가 있기 때문에 징계를 내리는데 어떻게 그걸 들어줄 수 있겠냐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만약 우리가 의를 행함으로 율법의 법을 지킴으로 우리가 의롭다 칭함을 받을 수 있다면 이 세상에 단 한 사람도 의로운 사람이 있을 수가 없죠. 율법의 법을 지키지 못하여 징계받아 죽어야 된다면, 멸망해야 된다면 우리는 모두 멸망하고 말아야 되는 존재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긍휼과 십자가 그 보혈의 은혜를 통하여 생명을 얻는, 구원을 얻는 자들이죠. 또한 이 엘리바스가 3절에 보면은 내가 미련한 자가 뿌리 내는 것을 보고 그의 집을 당장에 저주하였노라. 미련한 자, 자기가 보기에 미련해 보이는 자, 그가 잘 되는 것 보고 저주하였다는 거죠. 나보다 믿음 약해 보이는 자, 나보다 열심히 없는 자가 잘 되는 것 보고 저주하였다는 거죠. 바로 그 저주대로 욥이 자기보다 잘 되었고 자기 자녀들 그 잘 되는 것 보고 저주하였다는 거죠. 그 저주대로 욥이 멸망하고 그의 모든 재산이 빼앗기고 자녀들이 모두 죽어버렸다는 거죠.
참 완악한 말이 아닐 수 없습니다. 엘리바스의 그 완악한 말이 엘리바스만의 말이 아니라 바로 우리 안에 있는 완악한 생각들이죠. 나보다 잘 되는 것 보면 시기하고 질투하는 우리의 마음, 형제를 저주하는 그런 완악한 우리의 마음인 것이죠. 엘리바스를 통하여서 우리의 완악함을 깨달아 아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6절, 재난은 티끌에서 일어나는 것이 아니며 고생은 흙에서 나는 것이 아니리라. 사람은 고생을 위하여 났으니 불꽃이 위로 날아가는 것 같으니라. 엘리바스는 욥이 재난당하는 것, 고난당하는 것 이유 없이 일어나지 않았다는 것이죠. 반드시 죄가 있었기 때문에 그 죄에 대한 응당한 대가를 받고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이 말 속에도 악한 마음이 품고 있죠. 자기는 지금 재난을 당하지 않고 있으니 자기는 의롭다 여기는 것이죠. 바로 우리 속에 있는 완악한 생각인 것이죠. 8절, 나라면 하나님을 찾겠고 내 일을 하나님께 의탁하리라. 하나님은 헤아릴 수 없이 큰 일을 행하시며 기이한 일을 셀 수 없이 행하시나니 비를 땅에 내리시고 물을 밭에 보내시며 낮은 자를 높이 드시고 애곡하는 자를 일으키사 구원에 이르게 하시느니라. 나라면 하나님을 찾겠다. 엘리바스의 이야기입니다. 이 엘리바스의 이야기는 나는 지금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의 징계를 당하고 있지 않은 상황이고 너는 지금 징계를 당하는 것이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하였기 때문이다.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의탁하여라. 나는 너와 다르다는 것이죠. 바로 바리새인의 고백이죠. 나는 저 세리와는 다름을 감사합니다. 바리새인과 이 엘리바스의 생각뿐만 아니라 바로 오늘 우리의 생각이죠. 저는 처음에 터키 땅에 와서 무슬림들을 보면서 참 감사했죠. 나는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구나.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구나. 저들과는 다르구나. 참 감사했죠. 그러나 날마다 예배하며 엎드리면서 드는 생각이 나도 동일한 죄인이구나. 나도 저들과 다르지 않는 자구나. 나 또한 세상에 먹을 것 입을 것 구하는 자며 형제를 미워하는 자구나. 내가 오히려 선교사며 또 목사라 하는 자가 저들보다도 더 악한 자임을 깨달아 알게 되었습니다. 선교의 시작은 나는 저들과 다르다는 것이 선교의 시작이 아니라 나는 저들보다도 더 악한 자임을 아는 것, 그것이 바로 선교의 시작인 것입니다. 엘리바스를 통하여 우리의 완악함을 발견하고 엎드릴 줄 아는 그런 우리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21절, 네가 혀의 채찍을 피하여 숨을 수 있고 멸망이 올 때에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라. 너는 멸망과 기근을 비웃으며 들짐승을 두려워하지 말라. 들에 있는 돌이 너와 언약을 맺겠고 들짐승이 너와 화목하게 살 것이라. 네가 네 장막의 평안함을 알고 네 우리를 살펴도 잃을 것이 없을 것이며 네 자손이 많아지며 네 후손이 땅의 풀과 같이 될 줄을 네가 알 것이라. 네가 장수하다가 무덤에 이르느니 마치 곡식단을 제때에 들어올림 같으니라. 볼지어다 우리가 연구한 바가 이와 같으니 너는 들어보라. 그러면 네가 알리라.
엘리바스가 욥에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연구한 바는 이러하다. 우리의 연구한 바는 하나님께서는 악을 행한 자를 징계하시고 선을 행한 자에게 복을 내리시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가 연구한 바다. 엘리바스는 하나님을 정확하게 알고 있지 못한 것이죠. 시편 37편 33절 말씀. 여호와는 그를 악인의 손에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재판 때에도 정죄하지 아니하시로다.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정죄하시는 분이 아니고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시는 분이라는 것. 그래서 우리를 위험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고난 가운데 건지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심을 알기 원합니다. 요한복음 3장 17절 말씀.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그 정죄는 이것이니 곧 빛이 세상에 왔으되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한 것이니라. 하나님의 어린 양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심은 우리를 정죄하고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라 구원하려 오신 것이죠. 마지막 날 정죄가 되어지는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 십자가 그 은혜를 믿지 아니함이 정죄가 되어지고 심판이 되어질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형제를 미워하고 저주하는 자들이 아니라 이 생명의 복음의 말씀을 전하여 마지막 그날 정죄함을 당하지 아니하도록 이 생명의 복음을 전하고 나누는 그 선교 사명 감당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